지금 계속 여러분들이 질문을 해주시는데 엠바고 파기 어떻게 된 거냐고. 음. 여러분들, 제가 뭐 엠바고 파기 안 한 거 제가 들쑤셔가지고 파기로 만든 게 아니에요. 여러분들. 이미 파기에 따른 징계 절차가 시작이 됐기 때문에 제가 그걸 얘기한 거예요. 그리고 제가 그걸 거명한 이유는 지금 박형광 기자가 열심히 취재하다가 불시에 지금 유탄을 맞고 출입 정지, 최대한 출입 정지, 최소한 이, 삼 개월 출입 정지가 아마 나와야 되는 상황인데, 그러려면 회사에서 완전 엎드려가지고 사과를 해야 되는 거예요. 그런데 난 김어준 씨가 오늘 사과할 줄 알고 사실 모니터를 한 거야.
네.
사과 안 하셨더라고 보니까. 그리고 별거 아닌 것처럼 이렇게 해버리면 박형광 씨가 지금 사과를 했는데 이게 소용이 없는 거예요. 한번 보실래요?
박형광 씨만 사과했죠.
네. 지금 보니까 청와대 출입기자로서 반성과 징계를 받겠다라고 지금 하고 있는데 박형광 씨가 사과해서 될 사안이 아니에요. 지금 이제 책임은 출입기자가 지는 것이지만 이걸 잘못한 사람이 김어준 씨면 김어준 씨가 사과를 하고 재발 방지 약속을 해야 박형광 기자에 대한 징계가 작량 감경이 돼서 원래는 뭐 영구 출입 금지 뭐 이렇게 될 수가 있는데 한 삼 개월 정도로 작량 감경을 해줄 수 있는 거예요.
네.
음. 근데 지금 김어준 씨가 사과를 안 하고 계속 뭐 뻗대고 뭐 별거 아닌 것처럼 웃어넘기려고 하니까 지금 더 청와대랑 이 징계를 추진하는 일부 기자들이 어, 너무한 거 아니냐.
김어준 씨랑 잘 아는 사이시죠?
저요?
네. 그래도 제법 아는 사이 아니세요?
어, 근데 연락이 안, 되, 안 되는 지 오래됐습니다.
좀 아, 오래됐나요?
네네.
하여튼 근데 김, 김어준 씨는 잘못하는 게 인생에 한 번도 없는 사람인가요? 그런 존재인가요?
아, 좀 제발.
무, 무오류의 존재인가요?
네, 제가 김어준 씨는 이제 자기 필요할 땐 연락을 하십니다.
음.
방송 출연을 부탁한다든가 할 때는. 근데 제가 전화해서 받은 적이 한 번도 없어요. 근데 어찌 됐든 간에 어, 옛날 그래도 오랫동안 제가 김어준 씨를 정말 훌륭하다라고 생각을 해서 엠비씨 뉴스데스크에 가장 먼저 출연을 시켰어요.
와, 딴지일보 시절에.
네.
네.
저는 이게 문화혁명, 문자혁명이라고 생각했어요.
어, 그때 그랬죠.
네. 그래서 정말 중요한 일을 하는, 뭐 이후에도 그랬지만 가장 제가 동년배지만 네, 찾아갔습니다.
멋있었어요. 네.
제 발로. 어, 정말 존경한다.
음.
큰 일을 하고 있다. 우리 뉴스데스크에서 좀 다루고 싶다 해서 소개를 제가 한 사람이에요.
와.
그런데 어, 오랜 친분 관계에 있습니다만 뭐 최근에 연락이 안 되고 있지만 김어준 씨 빨리 사과를 좀 해주세요. 그래야 박형광 씨가 최소한 기자로서 청와대를 어, 영구히 출입 정지당하는 건 막을 수가 있습니다.
저는 그냥 제 마음대로 추론을 해보면 김어준 씨를 이를테면 비판하는 사람들은 김어준이 누리고 있는 이 풍성한 영향력이 샘나서 나를 공격하는 거야, 들쑤시는 거야 라고 혹시 생각하는 건 아닌가 의심이 좀 들어요.
아, 아 정말 저 그 부분
왜냐하면 그 안에 있으면 자기 안에 감옥이거든요.
제가 정말
그러니까 오류도 없고 뭐든지 다 자기는 이해가 되는 상태인 거예요. 거짓말도 자연스러운 거고, 거짓말을 해야 될 이유는 뭐냐면 어 지금 정청래가 얼마나 중요한 공공재인데 지금 내란 극복 시절인데 정청래 날아가면 내란 극복도 안 돼 라고 그냥 자기 체면 걸면 뭐든지 다 해석이 되거든요.
음. 음.
그런 상태가 아닌가라고 의심하는데 아니, 아 그래요?
저 맨날 그런 댓글 시달리거든요. 근데 저도 진짜 한 말씀만 드릴게요.
네.
저도 한겨레 티비에서 김어준 씨랑 뉴욕타임스 오랫동안 방송했었던 기자예요.
그렇죠.
그때 그때
그때
정봉주도 나고.
그때 김어준 씨 출연료 어마어마하게 많이
정보 그때 한겨레 내부에서 김어준에 대한 비판이 어마어마했었어요.
네.
기자들 다 싫어하고. 근데 제가 한겨레 안에서 아니다, 이런 뉴미디어가 한겨레 갈 길이고 이런 좋은 인재는 언론에서 같이 함께 가야 된다라고 제가 음. 내부에서 계속 김어준 옹호했던 기자예요.
아이고. 네.
그러니까 저는 너무 억울합니다.
저는 최근까지만 해도 최근까지만 해도 곽상언 의원이 뭐, 뭐, 무슨 뭐 민주당 상황이니 막 그렇게 비판할 때도 곽상언 의원을 이 방송, 이 자리에서 제가 비판을 한 사, 사람이에요.
사실 그런 얘기 들으면.
왜, 어? 그만큼 홍보 효과가 있고 하니까 정치인들이 가서 줄 서고 방송하려고 하는 것이지.
네.
곽상언은 자기 정치가 없는 사람이 불러줄 내용이 없잖아. 그건 자기 콘텐츠를 가지라고 오히려 제가 곽상언 의원을
네.
아이고.
비판했던 사람인데 당연하죠.
네. 네.
그만큼 이제 큰 스피커로서 역할이 있고 저는 그거 존중하고 제가 더 잘했으면 더 큰 채널 됐을 거 아닙니까? 제가 못나고 부족한 만큼 더 열심히 하려고 하고 있는 것이죠. 근데 이미 개인 방송을 넘어서서 공영적 가치를 이미 떨치고 있기 때문에 오늘도 제가 못난 이상호 기자는 어, 제 일도 제대로 못하면서 뉴스공장 모니터에서 이 친구가 좀 사과를 해줬으면 좋겠는데 이런 아쉬움을 달래면서 또 친구한테 부탁을 합니다.
아유, 선배 너무 그렇게 얘기하실 필요 없.
네, 사과를 하셨으면 좋겠고요. 저희 또 고발뉴스가 계속 달리려면 광고가 필요합니다.
네.
광고 잠깐 하고 좀 청와대 뉴스 전해드려야 될 내용이 되게 많은데 어, 다시 뉴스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선배님 오늘 쑥스러우셔서 얘기 안 하시는 것 같다.
음, 왜요?
그냥 제가 해드릴게요.
뭔데요?
오늘 한국 증시 오천삼백오십사 점 사구로 장이 마감됐는데,
종가가.
헐, 헐, 헐.
예, 예.
오천삼백?
어제보다 오십이 점 팔 퍼센트 포인트 상승.
아니지. 무슨 오십이야.
네?
어, 뭔가 이렇게 써 있, 써 있길래 나 인터넷 그대로 읽었어.
깜짝이야.
그 이상한 거지.
아무튼 좋아요.
자칠하지 잘못 읽은 거 아니야?
아무튼 올라가고 있어 한국 증시. 지, 어제보다 올랐던데?
네. 아.
아, 이, 죄송합니다. 내가 잘못 읽었다. 일 퍼, 일 점 영 퍼센트 포인트 올랐네요.
그쵸. 오십일 퍼센트 오르면 어떻게 되는 거야?
아이, 뭐야.
<laughs> 깜짝이야.
잠깐만. 내가 확인해 드릴게요.
<laughs>
코스피.
주식 안 하고 있어갖고 티가 나네.
여기 보세요. 오천삼백오십사 점 사.
여러분, 이재명 정부 잘 만나서 우리가 함께 부자가 되고 있어요.
음.
네.
부자 되신 분들 기분 좋으시죠? 네, 이상호 티비 지금 예, 기분 좋으심을 슈퍼챗으로 한번 쏴보시는 것도 어떨까요?
네.
이거 다 모아서 허재현 기자와 우리 오창익 국장님 다 출연료로 함께
네.
아, 그런 거 안 해도 돼.
아닙니까? 네.
맞아요.
꼭 내 시켜서 또 하는 거 같지.
<laughs> 네, 아닙니다. 진짜 제가 자발적으로 하는 거.
자, 시켜서 하는 거 절대 아닙니다.
<laughs>
자, 비비안 구오일삼 님 정기 후원하신다고 슈퍼챗.
아니 근데 사, 그러니까
음.
아, 감사합니다.
어우, 감사합니다.
처음이시래요.
상호 오라버니라고 하시네요.
이제 시작이 중요한 거니까.
네.
음,
와.
아, 여기 네,
정말 기분 좋은 슈퍼챗.
<gasps>
바베리아님께서 이상호 기자가 너무 순수하고 정직해서 좋은데 걱정된다고.
<gasps> 음,
네,
음,
진심이시네요.
네.
근데 이렇게 살았는데 뭐 얼마 안 남은 인생, 그 살아온 대로 마무리하는 게 제, 저희 목표입니다.
근데 저는 좀 오래 길게 기자 생활 해주셨으면 좋겠어요. 이런 취재들 많이
그렇죠.
아,
해주시기 위해서.
종신, 종신.
네.
아니 그러니까 한 팔십칠 세 정도 돼가지고 청와대 기자실에서 맥락을
어,
아, 진짜.
짚으면서 그래서 아이 뭐 애 또 그 이런 거 하지 말고 딱
맞아.
음.
원로로서 있잖아요. 딱 맥락 그러면 후배 기자들이 뭐 손주 같은 분들이 저거야 저거
예.
음.
저거 저거 막 복음
음.
음.
말씀처럼 막 그랬어요.
힘들어요. 나 이거 돋보기에다가 이거 노안
<laughs> 아. 아이고.
아.
렌즈에다가 이게 기능, 기능적으로 너무
보이지 않는 곳에.
그때는 또, 또 아니 그때는 또 좋은 게 많이 나올 거야.
떨어지니까. 예. <laughs> 아,
그다음에 코류신 이런 거 잘 드시면 예.
음.
네. 그리고 이런 그 지중해 올리브 토마토 샷 같은 거
아 그러니까.
음.
먹으면서 열심히 버티겠습니다.
어, 올토샷 너무 맛있네요.
그런데 목표는 진짜, 어, 대통령 임기 때까지라도 한번 버텨보는.
음.
어 그럼요.
네.
버텨야죠. 예.
음.
지금 버티는 상황 많습니다.
네. 자, 어, 기분 좋은 소식이네요.